자, 테슬라가 간밤에 6% 정도 상승을 하면서 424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역대 최고 수치인데, 자, 기존부터 말씀드렸던 순간이 지금 바로 찾아왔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빠르게 찾아왔고, 그리고 놀라운 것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상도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테슬라가 어떻게 흘러갈지 이번 영상 통해서 모두 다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테슬라 주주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슬라 주주분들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 그런 좋은 기분 담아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과 며칠 전이었죠. 제가 영상을 통해서 테슬라가 신고가 갱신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순간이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다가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더 올라갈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고 있는 건데, 자, 테슬라는 분명히 기존과는 모멘텀이 확실하게 변한 상황이기 때문에 기존의 신고가를 넘어서 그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은 어느 정도 예측된 바이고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꾸준하게 이야기해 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소식들 미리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서 매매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시장 전체적인 상황을 보시면 뭐 다우를 제외하고 나스닥이나 S&P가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역대 최초로 2만 포인트를 돌파를 했고, 그리고 테슬라도 3년 만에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뭐 거기다가 금리 인하 관련해서 지금 뭐 연방의 분위기는 좀 신중하게 다가가겠다, 속도를 줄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연말 랠리가 좀 더 이어지려면 이 금리 인하가 나와줄 필요가 있다라고는 보고 있어요. 뭐 그래서 연방의 이런 스탠스와 달리 지금 전문가들은 연준이 금리 인하할 가능성을 전체적인 수치로 봤을 때 96% 정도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PPI 수치나 CPI 수치를 보면서 좀 더 확실하게 판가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테슬라의 호재로 나온 게 지금 중국에서 12월 첫째 주에 테슬라의 판매량이 21,900대가 팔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야, 정말 이게 역대급 수치라고 할 정도로 많이 팔린 건데, 만약에 이러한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뭐 연말까지 9만 대까지도 판매가 가능할 거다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뭐 근데 기존에도 제가 실적에 대해서 여러 차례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10월, 11월 수치는 그렇게 좋지만 않아요. 10월에 전체적인 판매량이 68,280대고, 그리고 11월이 78,856대가 팔렸단 말이죠. 중국 시장에서만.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14만 7천대 정도가 팔렸는데, 근데 테슬라의 목표가 작년보다 판매량을 더 늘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려면 4분기 동안 51만 5천대 정도가 팔려야 되는데, 자, 중국의 판매량이 전체 테슬라 판매량의 50% 정도를 차지한다라고 봤을 때 뭐 사실 이 정도 수치만으로는 조금 부족한 게 맞아요. 그러니까 3분기 때는 뭐 54% 정도를 기록을 했는데, 만약에 50만 대 이상이 팔리려면은 적어도 25만 대에서 26만 대 정도가 팔려야지 그래도 4분기 판매량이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9만 대가 더 팔린다 하더라도 이 수치에는 조금 부족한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미국이나 다른 국가에서 판매량이 줄었다는 소식들만 자꾸 나와서 이 판매량이 나오고 나서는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뭐 어차피 실적 문제는 1월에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당장은 연말 랠리 구간에서 우리가 목표가를 잡고 어느 정도 하락에 대비해 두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연말까지 계속 이렇게 이어간다라고 했을 때 뭐 500달러까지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지만 지금은 좀 더 조심스럽게 나올 입장이에요. 항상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하고 나서 조정한 사태가 조금씩 나왔기 때문에 이 조정 구간이 또 얼만큼 나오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 목표가를 우리가 잡아가야 되겠죠. 그래서 뭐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단순히 한 번의 갱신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뭐 어느 정도 조정을 거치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500포인트까지는 찍고 나서 조정을 거치는 게 가장 이상적이긴 해요. 그래야지 우리가 좀 더 수월하게 조정이 나왔을 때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 분위기로 봐서는 만약에 여기서 하락한다 하더라도 여기 350달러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지 구간도 점차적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고, 시장이 만약에 흔들린다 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지지 구간을 확인해 보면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 거겠죠. 만약에 500달러까지 간다라고 하면 그때는 또 상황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상황이 달라진 거에 따라서 우리는 점차적으로 매매 타점들을 계속 공유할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타점들 계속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저한테 테슬라라고 남겨주시면 이러한 매매 타점들 영상을 통해서도 전달드리지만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안내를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타점들 공유받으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수월하게 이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것 같아요. 뭐 테슬라는 앞으로 꾸준하게 올라갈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막 본격적인 우상향 곡선을 탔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얼마나 올라가 줄지가 기대가 되고 앞으로 나올 호재들도 많잖아요. 뭐 자율주행 규제 완화 소식부터 해서 내년 상반기 때 나오는 신규 모델, 뭐 모델 Q가 될지 모델 Y 주니퍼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상반기 때 저가형 전기차가 하나 출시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내년부터 로보택시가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고 옵티머스도 공장에 본격적으로 배치될 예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요소들로 봤을 때 테슬라는 지금보다 훨씬 더 올라가는 게 맞는 거고, 내년 말때쯤이면 그래도 800달러까지는 달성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800달러, 1000달러 이렇게 가까워지면은 액면 분할 이야기도 다시 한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테슬라가 꾸준히 우상향을 할 거니까 앞으로도 저와 함께 매매 타점 잡아가면서 테슬라로 모두들 큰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13,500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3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1억 달러, 영업이익은 20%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